Free free free.
진짜 맛없다 여기.
내가 여기 갈게.
근데 여기 여기부터 먹어야겠다.
어?
부활 좀. <laughs>
아니 오늘 다이아 일 찍을 뻔했는데 이제 백 점 남기고 계속 핵쟁이 만나가지고 못 가겠더라고.
음. 아 근데 독하다. 어?
<laughs>
야, 솔랭 다이아 진짜 독하다.
아, 올라가고 있어.
깨우친 거야? 어?
어?
이 게임 깨우친 거야?
어, 나 진짜 진짜 알았어. 자, 형 복명복창해.
어.
햄록은 신이고 하복은 무적이다.
햄록은 신이고 <laughs> 하복은 무적이다.
그렇지. 형이 그러면 에펙 깨우친 거야.
야. 알았어.
여보세요 나야.
네, 여보세요.
Hi hi.
잘 지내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유, 쫑민님 오랜만이네. 아유, 치, 치킨쿤님 안녕하세요.
Hi요 hi요.
아우, 깜짝이야.
형 캐릭터 뭐해 요즘?
아, 흑화에서 이제 크립토 말고 다 해. 음.
크립토 말고?
크립토 말고 다 해.
이제 크립토 안 한다 그랬어.
아 그래?
예, 크립토 안 해요.
안 한다기보다 이제 그만. 어.
예, 그만 이제는 자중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laughs>
<laughs>
형 티어 어dim?
지금 다이아 사 사수.
어... 어? <laughs> 고생했네.
<laughs> 다이아 사 사수.
일로 와. 여기 행복 파티야.
아, 나 나도 드디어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아이 그럼. 자.
왼쪽에 하나, 머리 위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거든. 근데 둘 다, 둘 다 겹쳐. 왼쪽에 우리 세 파티요. 차라리 오른쪽 빠져가지고 오른쪽에 애들이랑 싸울래?
어디로 겹친다.
여기, 여기, 여기들?
오케이 확인. 나이스.
자, 한 명 떨어지는 거 보이지? 저거 잡으러 갈래?
어, 혼자 내린다, 혼자 내린다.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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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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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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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총 먹어도 가, 총 먹어도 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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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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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못 먹어도 go, 문 막아, 문 막아, 그냥 문 막아.
못, 못 망했어 못 망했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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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올렸어.
Nice nice nice.
무시, 무시, 무시. 총 먹어, 총 먹어, 총 먹어,
Farming farming farming
응.
총 먹어, 총 먹어.
farming farming farming.
얻어 좀.
어, 예, 집 안으로, 집 안으로, 일단 집 안으로.
오더 좀.
이제 쥐, 쥐 정보
집 안으로. 집 안에 사람, 집 안에 사람.
집안에 사람 집안에 사람.
집안이 사람, 빨리, 빨리, 빨리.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어, 저 코스티 궁 받았다. 코스티 궁 받았다.
두 명이면 죽여야 돼. 두 명이면 죽여야 돼.
잠깐만, 이 층 바깥쪽에서 찔러봄.
오케이. 나 테레비 맞는 중 천천히.
오우, 씨발. 오, 아파.
어나 내가 형 그거?
나 괜찮, 일단 괜찮, 일단 괜찮.
이거 억 억 억 한번 뚫자. 억 한번 뚫자. 코스틱 들어봐 코스틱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코스틱 다운. 들어와봐 들어와봐. 나이스.
나이스.
아, 안 보여, 안 보여. 어우, 안 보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뺀, 나 뺀.
이, 이 층에서 버티자. 이 층에서 버티자.
오케이 봐줘 봐줘.
보고 있어. 왼쪽 보고 있어.
나, 나 반대편 보면, 반대편 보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캔 스캔 찍, 크게 찍을게. 세 명. 다리 봐줘 다리 봐줘.
계단 배, 계단 배.
스캔.
자, 붕 던져볼게요. 이 층 올라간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하나 구십.
반대편 피 가능?
페파 페파 페파. 나 나한테 올 수 있어 나한테 올 수 있어.
천천히 찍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잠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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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파티야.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어, 나 너, 너, 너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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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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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돌아와 돌아와.
반대, 반대쪽 콘디시 죽었어. 내가 봤어.
일 층, 일 층 들어왔다, 일 층 들어왔다.
확인 확인. 테레비 던지고 회복 해봐.
피 많이 깠다. 하나 다운.
콤비 크랙.
와, 이 층 올라간다, 이 층 올라간다.
잠깐만 천천히, 잠깐만 천천히, 잠깐만 천천히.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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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참아라. 잠깐만 참아라.
참, 어,
진정 한번 하고
오케이, 잠깐만 참아라.
참으래 참으래 참으래.
이제, 이제 한 점 돌파할 생각하자. 부활한다?
어, 얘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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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부활하는 거 찍을게. 부활하는 거 찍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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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라는 거?
콘디 개피 콘디 필 콘디 다운.
아, 나 우리 벌렸.
들어온다 들어온다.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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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라스트 라스트. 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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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파.
라스트, 라스트 페파, 라스트 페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회복 가봐봐 회복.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궁 채워, 궁 채워, 궁 채워.
스캔 찍게. 와, 이
불붕이 궁 있어?
어, 나이스, 나이스.
개지렸다 우리.
맛있어, 맛있다, 맛있었다.
오,
와.
야, 우리 좀 사 인 큐 같았어 지금.
와, 잘하게.
어, 개지렸다.
와, nice, nice, nice.
아니 괜히 프로분들이 근들 갔다 온 거 아니야.
그렇지, 근들감이 괜히 근들감이 아니었네 이거.
<laughs> 나 말 못 쉬었어 진짜.
어, 와.
와.
왔다, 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확인. 스캔 찍을게.
저 케어해 좀, 케어해 좀.
나 봐, 어, 나 받을 수 있어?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른쪽 들어오는 거 지금.
나, 나 빼 한 번.
나이스, 나이스.
레버 녹아, 레버 녹아, 레버 녹아.
나 빼, 나 빼!
뺀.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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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하나 더.
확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왼 이, 이쪽 볼래?
같이, 같이 봐, 같이. 어, 같이 봐. 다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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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뒤에, 라, 뒤에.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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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야, 라스트야, 라스트야.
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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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스캔. 회복하면서, 회복하면서. 세동이 형 회복.
오케이, 회복하고.
오케이, 오케이, 회복하게, 회복하게.
참을게, 참을게.
뒤에 사운드, 나 이거 봐줘야 돼.
아, 어나다, 어나다, 어나다.
나 뺏 한번 감을게.
레버필, 레버필, 레버필.
로바 잡, 로바 잡혔다.
나이스, 하나 다운.
아이고, 나 죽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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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둘이 이 대 이, 이 대 이.
쉴드 올리고. 내궁.
확인.
죽었다.
하나 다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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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Nice, nice, nice.
그거, 그거 불 붙여서 나 그냥 리버 감을게, 이거. 감아야 돼.
어, 해, 해.
나 황노.
Nice, nice, nice. 오, 나이스. 나이스. 뛰었다!
아, another, another.
아, 이거 소리가 들렸네.
어, 나도 못 들었다. 두 명 이상. 나까지 확딜. 와, 저 또 잡았네, 한 명.
해볼게.
어, 아래, 다 아래. 한 팀 끝났고.
이거 멀, 멀리 하나 보고 있어.
와, 백.
오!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와, 근데 우리 이거, 와, 도파민 잠깐만.
와.
아, <laughs> 잠깐만.
아, 나, 이, 이게 맞는 것 같아, 게임이, 이게.
잠깐만, 나 흘, 나 흘리는 것 같아, 지금. 어, 어.
어, 정신 나갈 것 같다.
<laughs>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나 진짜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거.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laughs> 와, 정신 나가는 줄 알았네.
아니, 어, 집안에서, 집안에서 진짜 목 쉴 뻔?
어.
<laughs>
야, 나 승급하면서 오백팔십 점. 으아.
조사 beacon 때문에 살짝 뭔가 템포가 늦어지는 것 같은데.
텐션 너무 맛있네요.
근사비컨 때문에.
진짜 이걸, 아, 이거 꺼내야, 한 번만 할까?
그러면은,
한 번만 해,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뺄게. 해보고.
어, 어둠에, 어둠에,
그 캐릭, 오, 잠깐만.
한 번만 할게.
나 저 캐릭 또,
<laughs> 어둠의 네세동 나왔어, 지금.
<laughs>
이거 유희양이야.
아니, 진짜.
이거 다른 인격 나왔어, 지금.
어.
근데 우리 정도 빠우면은 해도 되긴 함.
나는 크립토 좋아하긴 함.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렇지.
어, 나도 지지하긴 해.
어? 캐릭터 자체는 엄청 좋다 생각해가지고. 근데 쫑민아,
아, 이틀, 이, 삼 일 전에.
어어어.
너 근데 지지한다는 말은 그 어디서?
<laughs> 형, 형, 그, 좀,
<laughs> 어? 너 가끔 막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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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형, 나, 나락감지, 잠깐.
아, 너 혹시 집 밖으로 집 밖으로 자주 나가니?
<laughs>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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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닙니다.
아.
농담. 오케이, 넘어 넘어가 넘어가.
어, 농담.
이게.
앞에 이엠피 각 봐주면 될 듯, 건물 쪽에다가.
이엠피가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맞음?
없는데? 뭐야, 딜이 안 맞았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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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미안, 발사했어.
하나 앞에.
하나 잡았어.
오른쪽에 둘.
앞에 앞에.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잡았어, 잡았어.
나.
이거 이거 라스트 개피 라스트 개피.
옥테인 개피, 옥테인.
나이스.
나이스.
어, 힐을 해, 힐을 해.
잠깐만 잠깐만. 이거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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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히또 쉴드 있는 사람, 히또 쉴드.
또 쉴드, 또 쉴드.
히트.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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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내가 살릴게 그냥.
일단 밥 다 먹고 살려.
에라 모르겠다.
<laughs>
아, 모르겠다. <laughs> 오.
근들갑 레전드. 교전 이겨놓고 근들갑 레전드.
아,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이겼으면 됐어.
그래서 자 잠깐만.
이게
그 보해 형 한 번 경고.
어, 죄송.
<laughs> 진짜 엄청났어 형 방금.
<laughs>
죄송. 우리 드론 있으니까 드론 최대한 꿀 빨자.
어, 이제 올라 올라와도 되겠는데? 올라와도 돼, 올라와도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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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도 된다면 오더.
어, 안에 애들 깊숙하게 들어있어요. 깊숙하게 애들 반대편. 어, 나 사운드 터졌다. 잠시만. 어, 나 사운드 터졌다.
형, 형, 링, 링, 링.
잠시만. 나 왜 이래, 왜 이래?
아이고. 문 앞에.
나 만지는 중.
보형 문 앞에. 확인. 형 이제 나오자마자 문 던져줘야 돼. 얘네 나온다.
오케이.
나 사운드 안 들린다 지금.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라, 로바백, 로바백!
문 열어봐. 공 던질게.
어, 네, 이제 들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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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린다.
문 열었어, 문 열었어, 문 열었어. 던져줘. 이거 하자!
어이.
들어와봐.
가자. 잠깐만, 나, 내, 내 거 맞았어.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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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천천히, 천천히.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못 나와, 얘네.
음.
천천히.
나이스. 이제 아래.
나이스. 아래 라스트.
나 갔다 올게.
확인.
아크스타 맞춰놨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오, 레전드!
에이펙스 레전드.
와, 나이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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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어, 깜짝 놀랐네.
와, 우리 진짜 자리 완벽했는데, 문영이랑?
오!
와, 개지렸다.
잘 참았어, 잘 참았어.
어, 진짜 지렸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이런 거 보니까 또 콘디잇은 또 있으면, 어? 그냥, 그냥 이거다, 이거.
따봉.
어, 이거, 이거 살짝 딸핀데?
어우.
<laughs> 아니, 이거 재밌는 녀석들, 이거 틀딱도 아니고,
<laughs> 어우, 어우, 절망. 어우.
<laughs>
어? 딸피는 임마, 어?
<laughs> 딸피는.
아니, 보내버릴라 그러네, 딸피는. 어?
세동이 형 들었어, 이거?
딸피 보자마자 좀 마음이 아팠어. 이게 사람한테 해서는 안 되는 그 용어, 용어 같은데.
그래, 틀리, 틀리는 차라리 딱딱 거리기라서 하지. 야, 딸피는 곧 간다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좀 너무하긴 해, 진짜.
<laughs> 아, 재밌는 새끼들 이거.
딸피, 딸피는 좀, 어.
<laughs>
<laughs>
인공 눈물도 뿌렸다.
오케이. 어, 나도 생각난 김에 넣어야지.
어, 생각나면 물 마셔봐야지.
어?
비상! 이거는 약간
그래도, 그래도 한 명씩 하네, 핵을.
뭐야, 하나 오는 건가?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어디로 옴?
하나 옴.
어디요?
모니, 모니먼트로!
어, 왔다. 어, 내 앞에. 나 에이스타.
나 총 못 먹음, 나 총 못 먹음. 하나 내려갔어?
하나 다운.
잡았음, 잡았음.
오케이. 야, 오른쪽, 님, 님들 방향에서 오른쪽. 나 백업함.
어, 나 이거 총 없어. 확인.
이 뒤에, 이, 그 계단 쪽, 계단 쪽 둘.
계단 쪽 확인.
어, 얘 그 새끼들인데?
계단 하나 내려온다.
잠깐만, 잠깐만, 스킬 한 번만.
오! 와, 로바 이상해, 로바 이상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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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바 필.
나 하나 다운, 하나 다운, 그거 라스트.
나이스, 나이스.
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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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우리 챔피언 잡은 거야?
다행이다.
어? 얘네들인가? 어, 맞아, 야!
야! Let's go!
야, 맨 처음에 잡은 걸 레버넌트임?
까, 컷!
오, 맨 레전드 들었어.
레버넌트!
아, 이 족밥 체리들, 와.
와!
와, 진짜 레전드다.
와!
너희들은 게임하지 마라, 진짜. 와, 존나 못하네. 어?
야, 진짜.
캐리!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지렸다, 진짜.
와, 레버 찍은 쫑민이가 다 했다, 이거.
야,
진짜.
도파민 개짜리.
너가, 너가, 너가 나라를 구했어. 너가 우리 마을의 호카게야.
와.
<laughs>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제가.
<laughs> 야, 미쳤다, 미쳤다.
이야.
속보! 속보! 속보!
와, 이 와,
와,
분쇄탄 drop!
와, 아니, 말도 안 돼.
님, 님 프로? 핵도 잡고, 어, 분쇄탄도 먹네, 프로?
I'm cheating, I'm cheating.
와.
<laughs> 여, 여기 만난다, 여기.
여기, 여기, 나, 나 샷 가능, 샷 가능. 제발 가만히 있네, 나와라, 가만히 있네. 내려왔다.
내려왔다고?
뭐, 내려왔네?
여기 집, 집
집에 쓴다, 집 쓴다.
예, 위에 일단 한 명 지켜.
위에, 위에 혼자, 위에 혼자.
망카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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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빨간색, 빨간. 어, 진짜, 오, 샷이 뭐야. 나 지금 못 감.
확인. 여기 페파 팔십. 빨가면.
쫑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이고.
어, 좀 깔았어, 좀 깔았어.
완전 페이 다운.
Nice, nice, nice.
올라온다.
하나 더 올라간다. 에, 에, 하나 더 간다. 나, 나 그냥 올라가. 아래, 아래 안 가면.
왔어, 내 앞에, 여기, 여기.
나, 나 왔어, 나 왔어. 수탄 넣었어, 수탄.
이제 왔어.
내 앞에, 내 앞에, 온다.
응.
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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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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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야.
한 대, 하나 더 기절.
오케이.
이거 리바 감아봐.
좀.
얘네, 얘네 부대, 얘네 부대.
나이스, 나이스.
그대 형님들 우마이!
부대 형님이 컷!
컷! 나 들어가서 먹을게.
왠지 범상치 않긴 했음.
그니까!
어나도 온다.
여기 샷, 여기 샷. 여기 어떡할까?
아, 우리 어, 어디 한대 걷, 걷어내야 돼.
옆에 있는 애들.
다리 떴다.
여기 지붕, 그,
샷, 샷,
어, 가야 돼, 가야 돼.
궁 섰다, 여기 궁 섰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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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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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잠깐만, 잠깐만.
나 왼쪽으로 감고 있긴 하거든?
불아래 형. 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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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호라 박아.
나 궁 터지면 갈게.
확인, 호라 다운, 호라 다운, 호라 다운.
어, 브라, 나, nice, nice, nice.
됐다, 갈게.
가, 가, go, go, go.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갈게. 너무, 너무 과하게는 no no.
아니, 그냥 아예 위로 올라갔어. 아예 위로 올라갔어.
아예 위로, 오케이.
연, 연막
어, 아예
확인 가능?
넣어.
꼭대기 있어. 불타는 중?
페파 안티크, 안티크, 안티크.
야, 이거 하자.
하자.
연막 넣어놨어. 연막 넣어놨어.
하자, 마렵다. 하자. 잠깐만. 어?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어, 여기, 여기, 여기. 스캐너 온다. 이거, 이거 잡자. 이거, 이거, 이거. 수탄 넣어봐.
왼쪽, 왼쪽 먼저, 왼쪽 먼저.
수탄 넣어봐.
왼쪽, 오케이, 왼쪽, 오케이.
임시 쉴드, 임시 쉴드다,
나온다,
잠깐만, 공
얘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던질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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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 떨어졌어. 알아서 해봐.
기절,
나이스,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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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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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어디야?
이거 확실히 이거 갑가래봐.
어, 나, 나 죽는다! <laughs> 내가 발사했다, 이번에도.
두 팀, 두 팀, 두 팀, 다른 팀이야.
이거 정면샷, 정면샷.
잠깐만, 다른 팀이야.
와, 정면, 정면.
우와, 지옥 들어왔다.
비상 빠져야 돼.
도망가, 푸시한다, 푸시한다.
Ready, ready, ready. 왜요, 왜요.
우와. <laughs>
와, 이번에 프리다.
프리 프리.
적게요.
덕기에요.
어, 적당하게 이십 킬 우승만 합시다.
저희 네, 템 다 챙기고 킬 다 쓸어 먹고.
확인. 이번 판 핑 좋아요.
이번에 할 수 있다. 연습 나쁜 거지.
오케이. 아, 나 햄록 하복.
캬!
햄복, 햄복, 햄복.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일 티어 조합, 일 티어 조합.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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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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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바로 앞에 발소리.
라라,
나 연, 연막, 아, 그냥, 그냥,
라라필, 라라필, 라라필.
나 푸시한다, 푸시한다.
그냥 푸시, 그냥 푸시.
박아, 박아, 박아.
Push, push, push.
나 차 안으로? 차 없다, 차 없다. 살리는 거 죽일게.
차 나갔어.
어, 살리는 거 지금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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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살리는 거 죽였어, 살리는 거 죽였어.
라라 다운.
라라 개피. 라스트, 라스트, 앞에.
위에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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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나 붙여줄게, 붙여줄게.
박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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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아래. 내려갔어.
라스나 라스 혼자.
뛴다. 개피, 개피, 완전 필, 완전 필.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어, 크레이버 안 쓰면 내가 쓸게.
리스펙!
크레이버 스샘.
어, 형 써, 형 써.
오케이.
이, 이거, 잠깐 뒤에 가서 아까 그, 오, 나이스.
미라지 올라왔어.
한 발 박았어.
까비. 뒤에 가서 그, 시체 한 번만 더 먹을까?
아, 그 자리?
어. 얘네가 푸시한다 싶으면 우리가 그때 가자.
맞? 어, 세 팀이다 이거.
자, 우리 respect!
미라지가
Respect!
리스펙.
리스페 오케이, 리스페 오케이.
Respect.
어, 진짜 지금 진짜 랭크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 리스펙?
어, 우리 지금, 지금 지려. 어, 좋아.
<laughs> 점수를 절대 잃고 싶지 않은가 보다.
형이 맞아가고 있어. <laughs> 제발요. 나 오늘 일곱
쫄렸다, 쫄렸다 이거.
<laughs> 잠깐만,
시간 했다고.
쫑민이 쫄렸다고 지금.
이거 리스펙 할 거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맞아. 지금 링 봐봐,
어, 오케이. 리스펙,
오케이,
링 봐봐.
리스펙.
오케이, 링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 집이 계속 버티면 킬 들어오는 집 아니야?
이겨낼 수가
아, 이게 먹혀
어, 센터 있네.
있다면 킬 다 먹는 조합이긴 하지.
먹어 먹어져 있네.
그치? 이 집 그러면 지킬까 우리? 어떤데?
그러자. 잠깐만, 나 근데 궁, 나 이거 크레이버로 저기 싸우던 애들 맞추면은 바로 간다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바로 가야지 그러면.
페파 보인다 내각에서.
오!
백사십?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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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눕 빼야 돼, 눕 빼야 돼.
아,
까비.
촉?
맞은 걸 나중에 알았어.
어, 어, 어어어어어어어.
예, 타, 어, 형이 파고 파고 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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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고. 여기 보인다 계속.
<laughs>
형, 형, 형. 왜 이렇게 무서워? 나 무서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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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그냥 즐거워, 즐거워서.
<laughs> 형 미션 걸린 것 같은데?
웃으면 안 돼 이거.
<laughs> 아니야.
<laughs>
어, 크레이버 한 발당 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런 거 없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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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못 보나?
어, 뭔가 보일락 말락 하는데 거기?
여기, 내, 여기, 여기 딱.
크레이버? 아, 근데 나, 나 갔다 올 수 있나 저거? 나 연막 좀 볼까?
백십이?
오, 이엠피까지?
아, 까비, 나도 오십.
아, 이거 링 여기다 이거. 아, 아래 아래 있는 거 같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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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뛴다.
뒤에, 뒤에, 뒤에.
백, 백십구 백십구 그 코스틱.
Nice, nice, nice. 보해 형, 보해 형.
어.
형이 여기서 잠깐 대기 좀 가능?
오케이.
내가 봤을 때 이거 오거든? 우리 여기서 막자, 세동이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여기, 여기, 옆에, 옆에. 저거 근데 옆으로 돌아갈 거야. 얘네 파갑이다. 와!
아예 붙인다, 붙인다 얘네들.
백십구 백십구? 여기 여기 붙은 거 백십구?
백십구, 오케이. 보해 형, 개웃긴 게 다 발가락만 맞추네.
아, 근데 이거
그러니까 왜 백사십이 안 뜨냐 이거 이상하다.
아, 이상하네.
여기 벽에 붙어 있음, 벽에 벽에 붙어 있음.
어?
뒤에는 일단 보이진 않아.
뒤에 뒤에 애들도 들어온다. 뒤에 애들도 들어온다.
풍선, 풍선. 어, 여기 꺾은, 꺾은 거 못 보나?
이거 샷, 샷방.
아,
뭐야 이거 날라오는 거 뭐야?
어, 뭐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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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각, 킬각, 킬각. 제대로 킬각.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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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다운. 바퀴 가능?
술탄, 술탄 넣을게.
응?
근데 우리 이제 진행을 해야 되거든. 여기 오른쪽 집을 일단 뚫, 뚫어야 돼, 뚫어놔야 돼.
어, 오른쪽 집 뚫어야 돼.
어,
아니면은
어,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우리 날, 날라서 자리를 못 잡는다.
왼쪽에 왼쪽에 헤드 까고 가든가. 어. 어.
나 궁 있어가지고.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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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왼쪽 왼쪽 왼쪽.
정면, 정면, 정면. 뒤에 기어간다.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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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다. 혼자 있던 애다.
코스틱 코스틱 코스틱. 잠깐만, 나 아직 못 때렸거든?
어, 기다.
나 아직 못 때렸거든, 보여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나도 못 때렸다 나도 못 때렸다.
아, 때려 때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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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십 오십 오십.
때렸어 때렸어.
필 필 필.
잡아 잡아 잡아.
와, 나 죽냐? 나이스 나이스. 와.
그래서
<laughs> 아씨, 못 때렸거든 씨.
오. 못 때렸거든은 좀, 와, 이거 욕심이 그득해.
고마워, 고마워 보해 보해 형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laughs> 아니 아니
와.
보해 형.
와, 브레이크 확 브레이크 확 들어오네 그냥.
와, 킬포 욕심 있어.
이럴 때 긁어야죠.
나 크레이버 세 발 남음.
오케이 형 진짜 엑기스로 써, 엑기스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여기 여기 붙는다.
여기랑 어 얘네 푸시한다 얘네 푸시한다 푸시한다. 빌더 패봐 빌더 패봐.
오십 오십 박았어 방금 지나가다가.
개피 개피다 개피.
확인. 우리 여기서 한번 보자.
땡겨보자 땡겨보자 땡겨보자.
응응응. 보형 자리 잡고 여기 뒤로.
집안에 있다 집안에 있다. 집안에 집안에 필프 집안에 필프.
얘 일단 혼자 얘 일단 혼자 얘 일단 혼자 얘, 얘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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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봐. 필 필 필 필 필.
아, 문 막아놨어 문 막아놨어 문 막아놨어.
확인 확인 중.
잠깐만, 피 한 번 감자 피 한 번 감자.
목표를 포착했다.
어? 야 잠깐만, 한 명이 이상하다?
음, 천천히 해.
뭐지? 샷이 먼저 들어오네?
보여. 아 그러니까 얘네 크립트 있어가지고 좀 애매해.
야 방갈 방갈 조심해. 방갈이 이상하다. 나 방금 뭔가 쎄함을 느꼈다 님들.
방갈 확인.
갑자기 샷이 나한테 튀네 쏘다가.
보여.
<laughs> 아 진짜 진짜
제발 그러지마 제발.
두 명 맞았어 두 명 맞았어.
진짜 이상해.
이거 집 긴 집 외 외부에
진짜 이상해.
오 한다.
외부하고 아래야. 외부하고 외부하고 아래야. 외부하고 아래. 하나 기절
수류탄
가능 가능?
둘 기절.
넣고 자 크레이, 크레이버가 보고 있어?
오케이 수탄 나 야 나 야 나 여기 문에 볼게.
이거 왜 왜 삼각집 안에 삼각집 삼각집 쪽 안에.
같이 볼게.
장악좀 안에 폭탄 다 넣어 폭탄 다 넣어.
수탄 수탄 넣어 수탄 넣어.
폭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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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다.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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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왼쪽에 붙어있음. 수탄 더 넣을게 수탄 더 넣을게.
확인.
오.
맞는다 얘네 쉐반
수류탄
수탄으로 눕혀 수탄으로
쉐반 쉐반 중.
한 번 더, 수류탄 한 번 더, 수류탄 한 번 더, 수류탄 한 번 더.
눕혀 수탄으로 눕혀.
수류탄 먼저 확인.
와, 예, 쎄하다 쎄하다 쎄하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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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한 번 더. 야, 한 번에 녹이지 마 이거.
백 백 백 백 백 백 백 완전 필 완전 필. 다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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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 그냥 핵이어도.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야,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얘네들?
어 얘네 매기핵이야 매기핵이야 매기핵이야.
어이 맞음 이거 무조건 맞음. 내기 핵이었어요 방금 진짜.
와 존나 잘했다.
와, 방금 진짜 일 초 피킹했는데 나하고 놈이하고 다 둘 다 개피 됐었음.
아, 나 마지막에 좀 힘 좀 실었어 오더에.
아, 아깝네.
장난 아니었어.
크레이버샷 날릴라 그랬는데 아깝네 이거.
<laughs> 저 형 진짜 어.
아니 끝까지까지.
<laughs> 음, 아이 나 별로 재미 본 게 없다 이번 판.
아.
어, 재미 본 게 없다.